네, 십팔 번 글의 요지 푸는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제문 원칙에 의해서 우리 한번 주제문 찾아볼까요? 자, 첫 번째 문장이 imagine 하고 명령문으로 시작하고 있지만 imagine, suppose는 예시의 시작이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찾아보면 마지막 줄에 뭐가 있어요? have to가 있죠. 뭐뭐 해야만 한다. 의무 표현으로 이 문장이 이 글의 주제문입니다. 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요, 놓아주어야 합니다. 당신의 잡은 것을. 어디를 잡았어요? 오래된 것을 잡은 손을 놓아주고 그리고 다시 잡아야 합니다. 뭐를요? 새로운 것을 향해서 잡아야 한다. 옛날 거 놔주고 새로운 거 잡으세요 라고 문장이 나와 있네요. 그럼 보기 가서 주제문 찾아보겠습니다. 일 번. 등산할 때 안전사고에 유의한다. 등산 내용 아니고요. 이 번. 작은 기회도 소홀히 다루어서는 안 된다. 작은 기회 아니고요. 삼 번. 기초가 튼튼해야 높은 이상을 달성할 수 있다. 기초 쌓으라는 내용 아니었고요. 사 번. 현 상황에 안주를 하지 말고 계속 나아가라. 오 번 한번 볼게요. 자신의 약점을 깨달을 때 더욱 발전한다. 약점 내용 아니죠. 왜 사 번이 이 글의 주제문이냐면 자, 옛날의 것을 이제는 놓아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현 상황이죠. 여기에 그냥 이걸 놓고 그 다음에 어딜 가래요? 새로운 거 잡아라. 계속해서 전진해 나가야 된다. 새로운 거 잡아라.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는 겁니다. 자, 넘기기 전에 어휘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줄에서 네 줄 더 올라가면 security라는 단어가 있어요. 밑으로 내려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자, see라는 단어가 분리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자, security를 먼저 정리해 볼게요. security는 명사로 안전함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secure 하고 형용사로 안전한에서 나왔겠죠? 다른 단어도 정리하겠습니다. segregate. 자, 여기 gre는 그룹이에요. 자, 무리에서 벗어났어요. 분리됐죠. 그럼 동사로 분리하다, 격리하다, 또 secede 하며 얘는 go의 의미가 있죠. 그래서 탈퇴하다, 분리돼서 아예 나가버린 거고요. 그리고 select. 자, 분리해서 고르는 거죠. 뽑다, 선택하다. 마지막 한 단어 더요. seduce. 자, 여기 duce는 이끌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분리시켜서 다른 곳으로 이끄는 거라서 유혹하다, 나쁜 길로 이끌다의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자, 분리 C가 들어간 단어들 잘 정리해 봅니다.